안녕하십니까. 그동안에 상당한 시간 찾아뵙지를 못했습니다. 세상이 하도 어지러워서 유튜브를 좀 쉴까 그러고 마음 편하게 조금 영상을 좀 소홀히 한 그런 느낌이네요. 아무튼 세상 돌아가는 그 모습이 사뭇 이 국민들 가슴에 썩 와 닿지 않습니다. 스님도 마찬가지고 상당 시간 여러분 찾아뵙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때가 때니만큼 이재명 대표 지금 26일 날 항소심 결심 공판이 있는 날입니다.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물론 항소심에서 어떤 안 좋은 결과가 나오더라도, 유죄가 나오더라도 당장에 뭐 구속이 되거나 그런 것은 아니죠. 1심에서 이미 2024년도 11월 15일 날 공직선거법 허위사실 유포에 따르는 공직선거법 위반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 수원지법 형사합의 11부 신진우 판사 그 어떤 판결에 의해서 그렇게 나와 있는 것인데, 당장에 지금 뭐 유죄가 나온다 손 치더라도 지금 당 대표에다가 이재명 일극체제에서 누가 감히 구속을 시키겠습니까? 그건 아닌 것 같고, 그러나 일단 궁금한 것은 이번 항소심 26일 날 나오는 항소심에서 과연 이재명 대표가 피선거권을 박탈당할 수 있냐, 또 의원직이 상실이 될, 이건 이제 피선거권 박탈이나 의원직 상실은 벌금 100만원 이상이면 해당이 되죠. 현재 1심에서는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 사주 한번 살펴보면서 과연 이재명 대표가 이번에 무죄로, 혹시라도 만에 하나 무죄로 나올 확률은 없냐? 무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스님이 예상하기는, 그러나 1심에서 1년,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은 많이 감소가 되지 않냐, 형량이 감소가 되지 않냐, 그런 생각입니다. 사주 한번 보면서, 하도 이재명 대표도 사주를 많이 분석을 해봐놔서 이제는 아주 머릿속에 입력이 됐어요.
64년 12월 22일 미시, 미신자 스님이 정한 시라고 얘기를 했고, 진시가 됐든 축시가 됐든 술시가 됐든 결국은 자수 용실의 토가 안 좋다는 것을 갖다가 어필을 하는 거예요. 다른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64년 12월 22일은 프로필상에 그 사주 나와 있는 생년월일이고, 또 나무 위키는 달라요. 나무 위키는 63년 양력으로 12월 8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12월 8일로 분석을 하면 살아온 과정과 거의 전혀 안 맞아요. 그래서 스님은 이걸 무시를 해버린 거예요. 아무튼 스님이 기왕에 분석해 왔던 64년 프로필에 있는 12월 22일로 분석을 해보면 아시다시피 자월의 을목이, 자월은 추운 겨울입니다. 추운 겨울에 나무가 태양이 이렇게 떠 있습니다. 나무가 진중 을목에 통근하고 갑목 한 점이 있습니다. 약하죠. 지지 묵은 태세, 거기다가 식상 묵은 태세 하는데 불에 탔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면 나무가 더 약해지겠죠. 뿌리도 없는 나무가 불에 타면 더 약해지겠죠. 가장 시급한 것이 일단은 약한 나무를 갖다가 도와주는 쪽, 그 다음에 불에 타고 있는 나무를 불을 꺼주는 쪽, 그것이냐. 그렇게 해야 나무가 생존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물을 갖다가 자진합수 물을 갖다가 용신으로 잡은 거예요. 불도 꺼주고 약한 나무도 도와주고, 그 물을 돕는 건 또 금이고, 물을 막는 건 토고, 토를 돕는 건 불이고, 물이 필요한 사주에 토가 물을 막으니까 병이라고 하면 병을 제거한 건 약이고, 그래서 금수목운에 발복을 하는 사주다, 이렇게 여지껏 봐왔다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이제 지금 현재 지금 운은 을사년입니다. 작년에 2024년도에 갑진년에 갑진 진중 무토에 거기다가 11월 15일 날 1심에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 나왔어요. 예. 김문기 씨 모른다. 또 그 지금 백현동 용도 용도 부지 변경, 자연녹지에서 준주거지역으로 4단계 상향 조정하는 것에 국토부 협박에 의해서 만약에 그걸 안 하면은 뭐 직무유기로 뭐 어떻게 다스리겠다, 뭐 어떤 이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4단계 조정을 해갖고 개발을 하게 됐다. <coughs> 두 가지예요. 이 두 가지가 과연 유죄냐 무죄냐. 결국은 작년에 그래서 대운은 지금 금년이 62세, 구정세고 62, 작년 61세인데 임오에서 오화로 지금 2023년도 가을에 생일 후에 바뀌었습니다. 오화 대운에, 오화 대운은 그대로 가요. 언제까지? 65세 생일까지. 오화 대운. 화가 구신인데 토를 돋고 사중 경금 금을 갖다 억제하니까 식상이 태왕이마 진상관, 행상관, 거기다 제살 태화까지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토고 그리고 화토는 굉장히 안 좋은 그런 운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럼 결국은 화운은 관재구설이요, 토는 탐재개인이고 두 개 다 상관경관, 제살태과. 자, 그러면 갑진년에 대운 오화에, 대운 오화 안 좋은 운에 갑진년 진중무토가 안 좋은 운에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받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을목으로 넘어왔습니다. 을목으로 넘어오고 2월달이 무인월, 3월달이 기묘, 4월달이 경진, 경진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럼 결국은 작년에 오화대운에 안 좋은 운에 1년 운에 무토에 징역 1년에 집행 2년을 받았다. 을목으로 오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을목으로 오면은 토가 병인데 이거 약이라고 그랬잖아요. 을목은 좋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 받은 것보다는 호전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최소한 무죄는 아니지만 형량은 많이 감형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징역 1년에, 작년 11월 15일 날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받았던 그 운보다는 더 상회하는, 더 좋아지는 운 쪽으로 을목으로 와 있다는 얘기입니다. 거기다 지금 1월달이, 2월달이 지금 무인, 인목 지금 들어옵니다. 3월달 묘목 정도. 예를 들어서 26일 날 이제 이재명 대표의 항소심 공판이 있으면, 그 결심 공판이 있으면 뭐, 피고인 최후 진술, 그 다음에 뭐 변호인단의 어떤 그런 저거, 그 다음에 이제 검사 구형 뭐 이렇게 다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검사 구형이 최소한 검사 구형 정도는 뭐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 뭐 아니면 또 형량을 좀 더 높게 잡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일단은 3월 달에 한 달 정도 안에 나올 수 있는 이 항소심 결과는 작년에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보다는 형량이 좀 가벼울 것이다. 조금 낮을 것이다. 그렇게 봐지는 거예요. 왜? 운이 을목으로 조금 사라지는, 상회하는 그런 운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예상을 해보는 겁니다. 그런다고 해서 오화가 뭐 근본적으로 이 지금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에 대한 모든 부분을 갖다 이 오화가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진상관, 행상관, 위화, 백단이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65세, 지금 62세입니다. 앞으로 3년 남았어요. 이게 존재하는 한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는 하등에 어떤 좋은 쪽으로 변화를 가져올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다. 63년 12월 8일을 스님이 분석을 10번, 20번 해도 안 맞아요. 그렇게 되면 이것이 신빙성이 있다. 이 사주가. 그렇다고 보면 아마도 항소심도 피선거권 박탈형, 의원직 상실형이 나오지 않냐. 다만 작년에 형량보다는 다소 감소된 그런 형량으로 나오지 않을까. 이번에 항소심 결과, 재판 결과가 그렇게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이제 이재명 대표의 항소심, 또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가장 중요한 게 구속 취소. 지금 구속 상태잖아요. 예. 구속 수감이 되어 있는데 구속 취소 과연 가능성이 있냐? 또 구속 취소하게 되면 대통령이 직무 복귀를 할 수 있냐? 탄핵 소추가 인용이 될 것이냐? 아니면 기각이 될 것이냐?
이것도 굉장히 지금 중요한 어떤 이슈라고 보겠죠. 대통령이 살아 돌아올 수 있냐? 거기다 또 구속을 면할 수 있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간이 날 때 이제 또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만, 아무튼 이재명 대표의 항소심은 피선거권 박탈 의원직 상실형에 처해질 수 있냐? 있다고 봅니다. 다만 작년에 비해서 1심에 비해서 형량은 좀 낮아질 수 있다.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좀 더 이제 항소심 결과를 보고 나서 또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